창피해 죽겠어요. 또 이사 가야 돼요. 이 동네에서 창피하게 진짜.
도연 씨, 저 같은 모질이랑 사니까 좀 지긋지긋하시죠?
네, 지긋지긋해요.
이제 우리 그만 만나죠.
네?
맨날 저 같은 모질이 만나가지고 맨날 이렇게 안 좋은 상황 벌어지고 죄송합니다. 이제 좀 평범한 사람 만나셔가지고요, 행복하게 사시길 바랄게요. 저 그냥 갈게요.
세찬 씨, 이 모든 게 이벤트라면 믿으시겠어요?
예. 이 모든 게요?
이게 다 이벤트였어요, 세찬 씨.
어디부터요?
우리 결혼한 거부터 이벤트였어요.
아, 진짜?
내가 놀라운 거 얘기해 줄까요? 세찬 씨, 이거 인형이에요.
아, 그래? 네. 아, 인형이었어?
<laughs> 이거 알파에서 산 거예요.
아, 진짜로?
<laughs> 네. 세찬 씨, 내가 이 자리에서 세찬 씨를 위해서 기적이 일어나게 해줄게요.
아, 예. 기적이요? 예.
기대해도 좋아요. 기대해요.
네.
알겠죠? 기적이 일어날 거예요.
무슨 소리야? 뭐야? 어이!
세찬 씨 좋아하는 똥기적이에요. <laughs> 세찬 씨 메이커예요. 하기스 울트라. 뭔지 알죠?